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현대로템입니다. 지난해 말부터 본격적인 주가가 상승이 시작이 됐고요. 벌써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시점에서 주가는 두 배가 넘게 뛰었습니다. 자, 얼마 전에는 사만 팔천 원대까지 찍으면서 신고가를 경신을 했는데요. 지금 이런 가파른 상승 추세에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해서 상승 흐름 이어갈 수 있을지 향후 주가의 흐름 분석을 통해 예측을 좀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보유자분들 앞으로는 목표가 어디까지 설정하면서 대응해 나가셔야 될지, 그리고 지금은 물려 계신 분들은 없는 구간인 만큼 따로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이제 신규 진입 관점에서 주가가 많이 오른 상황에서도 여전히 진입 가능한 구간일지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거의 꾸준하게 비슷한 스탠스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라갈 때마다 개인은 차익 실현에 조금 더 힘을 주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해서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관련해서 여전히 금지가 됐기 때문에 여-, 어, 이제 분석은 좀 패스하도록 하겠고요. 바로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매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이조 사천, 이조 칠천, 이조 팔천, 삼조 천, 삼조 오천, 올해는 사조대 가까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꾸준한 상승 흐름은 굉장히 좋아 보이고 상당히 견조한 흐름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런 흐름은 앞으로도 좀 지속이 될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고요. 자, 영업이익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적자를 기록한 바도 있었으나 turnaround 이후 자, 잠깐 쉬, 쉬었어. 이때는 팔백 대 횡보, 그리고 천사백, 이천백, 삼천이백, 최근 계속해서 가파른 상승세에 여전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올라주고 있고, 작년에 좀 쉬어가긴 했어요. 하지만 올해 더 큰 폭의 상승이 진행이 되면서 뭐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는 모습입니다. 자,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일 분기 보시게 되면 삼백에서 사백 대 소폭의 상승. 자, 그리고 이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크게 올라갑니다. 육백에서 천백 거의 두 배 가까이, 그리고 사백에서 팔백, 삼 분기도 거의 두 배. 자, 사 분기도 마찬가지죠. 육백 대에서 천백 대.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 분기, 그러니까 상승폭만 봤을 때는 일 분기가 가장 좀 미미했고, 이, 삼, 사 분기는 거의 전년 대비 두 배 가까이 올라가는 수준이다. 그래서 앞으로 실적 걱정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실적이 상당히 좋죠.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삼백 중반대 꽤 높았고요. 이후에는 이백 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조금씩 미미하게 내려오긴 합니다. 이백 초반대까지 내려왔고요. 어쨌든 재무, 이제 재무적으로는 이제 부채 부담이 조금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우려할 수준은 아니죠. 왜냐하면 지금 실적이 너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높긴 해도 큰 걱정은 없어 보이고, 앞으로도 하향세는 지속이 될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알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적자 이후 자 플러스로 전환을 하면서 이, 오, 십사 가파르게 올라줬고요. 자, 최근에 이제 두 자릿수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십, 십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내년 후년에도 십칠, 십사. 그래서 꾸준하게 수익성은 좋은 최근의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수익성도 전년 대비 개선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피에스도 마찬가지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파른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배당금은 이제 전년과 비슷한 수준 백구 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영 점 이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배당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열여덟 배, 피비알 이 점 육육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주가가 많이 올랐음에도 이제 실적이 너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약간의 저평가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세가 많이 났기 때문에 엄청 싼 구간은 아니에요. 약간 싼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지난 금요일 날 이 분기 실적 잠정 집계가 좀 됐습니다. 보시게 되면 매출은 어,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구 퍼센트 증가, 그리고 영업이익은 더 큰 폭의 육십칠 점 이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프라이즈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자, 분기 매출이 이렇게 일조 원을 넘긴 것과 영업이익이 천억 원을 웃돈 것은 창사 이래 처음이라고 하고요. 이런 호실적의 배경으로는 일 분기 이 한국군 상환 물량 생산 부하 증가로 잠시 주춤했던 이 케이투 전차 수출 물량이 이 분기에는 좀 정상화가 되면서 이렇게 좀 호실적을 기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케이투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 납품 물량은 일단 올해 오십육 대로 전년 대비 이백십일 퍼센트 증가할 전망입니다. 상당히 좋고요. 특히 내년에도 칠십 퍼센트가 넘는 구십육 대의 물량이 예정된 만큼 이 분기별 실적 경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투, 어, 관련해서 좀 기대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자, 케이나인 자주포와 케이 이삼구 다연장 후속 계약 완료로 케이투 전차의 폴란드 이 차 계약에 대한 또 기대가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한국군 사 차 양산과 루마니아 계약에 대한 기대감도 유효한 상황이기 때문에 향후에 모멘텀으로 좀 자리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레일 솔루션 부문의 실적 감소폭이 한층 좁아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해당 사업 부문이 올 상반기까지 약 이조 팔천억 원 규모의 신규 수주를 확보했기 때문이고요. 자, 동사는 우즈벡에서의 최고의 고속철을 또 수주를 했고, 어, 미국 전동화 사업과 이집트 트램 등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수익성 측면에서는 확실히 고속철 사업은 일반 전동화보다 높은 것으로 추정이 되면서 이렇게 또 우리가 좋게 좀, 어, 분위기를 가지고 갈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최근의 이슈는 좀 간단하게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지금 들어간다고 해서 그렇게 위험하다 이런 구간까지는 아니지만 일단은 이제 앞으로 있을 상승분, 상승 여력에 있어서는 지금 시세가 많이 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수익을 크게 내겠다라기보다는 웬만하면 이제 보유자분들에 대응하는 영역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자분들만 앞으로 추가 상승 여력 좀 더 노려보는 구간이다 라고 보는 게 맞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쉽기 때문에 오히려 신규 진입에서는 조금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보유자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하시냐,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현재 주가 뭐 재료로 우리가 좀 봤을 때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은 오만 오천 원 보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뭐 신고가이기 때문에 표시는 좀 힘든데 오만 오천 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드리도록 하겠고, 이제 비중 축소가 좀 중요하겠죠. 이제 지금은 다 익절 구간에 있는 만큼 이제 언제 얼만큼 줄여야 될까라는 고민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절반은 줄, 줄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지금 이제 사만 칠천 원, 팔천 원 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절반 정도 익절하시고 나머지 절반 번, 절반 정도는 아까 말씀드린 목표가 오만 오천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나머지 절반 비중도 올라갈 때마다 잘 분할로 팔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오만 오천 원까지는 최소 노려보자, 이렇게 설정해 드렸고요. 이어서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은 딱히 없는 구간인 만큼 어, 따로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이제 추가적으로 대선 관련해서 조금만 얘기를 해보자면, 이제 아무래도 방산 쪽은 트럼프 수혜주로 우리가 좀 알고 있죠. 왜냐하면 이제 재선에 좀 성공을 하게 되면 미국 동맹국들의 방위비 증대가 좀 예상이 되면서 이제 방산주에는 수출로, 이제 수출에 좀 호재가 이렇게 좀 인식이 될 수 있다라는, 어, 우리가 좀 그런 내용을 알고 있는데, 지금 해리스가 급부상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수출로 인해서 굉장히 좀 호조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흔들리는 모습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트럼프가 되면 좋은 상황이긴 하지만, 어, 해리스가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막 크게 걱정하지 할 뭐 그런 건 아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방산업종 관련해서도 그렇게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이어나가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